질문을 드리면서 가려고 했어요. 이거는 하버드 의대 교수님이 연구를 했던 건데 미래를 상상할 때 뇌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? 흥미롭게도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과거를 떠올릴 때 사용하는 뇌 영역과 경험하지 못한 열심히 상상해서 새로운 거를 상상해보는 미래를 상상할 때 사용하는 뇌 영역이 거의 똑같아요. 이게 의미하는 바는 뭘까요? A라는 사람도 B라는 사람도 C라는 사람도 자기 과거와 내가 학습한 거, 내가 알고 있는 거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거예요. 내가 알고 있는 걸 기반해서 미래를 상상하는 거고 내가 경험하고 학습한 게 나의 세상이 되는 거예요. 새로운 걸 만든다라고 하는 건 그만큼 어렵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질문. 그래서 새로운 거 많이 만들었잖아요. 새로운 혁신을 어떻게 만들어내는 걸까요? A라는 사람도 B라는 사람도 C라는 사람도 다 자기 과거에 묶여있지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이면 새로운 생각이 나와요. 그래서 일론 머스크나 스티브 잡스 같은 천재도 주변에 자기한테 딴지 걸고 딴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을 두텁게 뒀다라고 해요. 안 그럴 거라고 생각하지만 제일 중요한 일 중에 하나로 했습니다. 참고로 일론 머스크는 요즘 좀 그걸 안 한다고 하더라고요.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보면은 절교하고 막 내보내고 퇴사시키고 이걸 많이 해서 요즘 좀 이상해지는 거 보면 아무리 똑똑한 사람들이라도 주변에 사람이 남아있지 않으면 이상해질 수밖에 없죠. 거꾸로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, 존경하는, 참고로 오늘 오후 세 시 반에 이비에스 보면 또 나옵니다. 그 세종대왕님. 세종대왕의 경우는 본인이 그 많은 업적을 천재라서 다 만들어냈을까요? 아니에요. 측우기의 경우도 세종대왕이 발명한 게 아니라 세종대왕의 아들인 문종이 발명한 거거든요. 근데 아이디어를 내고 나서 또 바로 해보자가 아니라 그걸 가지고 실험을 하고 여러 곳에 이렇게 세워놓고서는 간 거예요. 그런데 제가 이제 오늘 그 방송에 나올 미리 스포를 하면 최태성 쌤하고 같이 강연을 했거든요. 조선왕조실록에 쓰여 있대요. 세종대왕이 평생 동안 가장 자주 했던 말. 세종대왕의 말투 중에서 실록에 남아있는 가장 자주 했던 말. 그 말이 뭘까요? 경의 의견은 어떠한가? 제일 많이 했대요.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 왕이 내 의견을 내 말대로 해! 이게 아니라 경의 의견은 어떠한가라고 물어봤던 거죠. 심지어 이거는 최태성 쌤이 너무 재밌게 얘기해서 제가 베껴온 겁니다. 어, 그 우리가 잘 아는 어떤 말 중에 우리가 쓰는 말의 어원이 그거래요. 신하 중에 한 명이 세종대왕한테 항상 사사건건 들이받고 반박하고 전하 아니 되옵니다. 이건 아닙니다. 막 이런 신하가 있었대요. 너무 그 말을 많이 해가지고 다른 신하들이 말리고 아 진짜 이럴 정도로. 그 신하의 이름이 실제로 실록에 쓰여 있대요. 고약해라고 합니다.
그래서 우리가 아, 고약해, 고약하다 이 말을 하는 게 그 신하의 이름에서 따온 거래요. 사사건건 들이받고 반대하고 말 안 듣고. 자, 그렇다면 세종대왕은 다른 왕 같으면 벌써 목이 잘리거나 감옥에 갔겠지만 이 신하를 감옥에 보냈을까? 중용하고 평생 옆에 두고 계속 아니 되옵니다 전화하고 있는데 제일 먼저 물어본 건 그래서 경의 의견은 어떠한가 물어봤다는 거죠. 이것 때문에 주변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의견을 총합할 때 새로운 생각이 나오고 새로운 혁신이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. 이게 이 년 전에 나왔던 연구에서도 이게 메타 분석 연구인데요. 서로 다른 스물두 개 연구를 합쳐놓은 거예요. 천삼백 개가 넘는 그룹에서 오천 명이 넘는 사람들을 봤는데 첫 번째 질문, 어떤 뛰어난 천재가 퍼포먼스를 더 잘 낼까? 아니면 평균에 가까운 팀, 그룹이 퍼포먼스를 더 잘 낼까? 거의 모든 영역에서, 그러니까 수학, 아주 어려운 수학 문제 풀이 이런 거 빼고 거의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항상 팀과 집단이 이겼대요. 그러니까 우리는 한 명의 똑똑한 사람이 다 만든 것처럼 생각하지만 현실은 팀과 그룹이 없으면은 무엇도 만들어낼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. 새로운 생각은 연결해서 나온다. 자, 그렇다면 모든 팀이 다 집단지성을 잘 발휘했을까요? 아니에요. 어떤 팀은 잘 되고 어떤 팀은 안 됐어요. 뭘로 알 수 있었냐? 오천 명의 사람과 천삼백 개 그 그룹을 봤더니 딱 하나 그거를 예측할 수 있게 하는 가장 큰 요인이 뭐였냐면 젠더 다양성이다. 남녀가 고루 섞여 있어야 되고 남자만 모아놓거나 여자만 모아놔서는 안 된다. 이걸 조금 확장해서 해석하면 남녀뿐만 아니라 남녀노소, 서로 다른 세대, 서로 다른 성별, 서로 다른 문화, 다양한 사람이 모여 있어야 우리는 혁신을 만들 수 있고 새로운 걸 창조할 수 있고 새로운 걸 상상할 수 있는 존재다. 그래서 에이아이의 미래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힘은 서로 다른 뇌들이 연결될 수 있는 거, 커뮤니티를 이룰 수 있는 거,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뇌가 연결될 때 우리의 파워가 나오는, 우리는 집단지성에 가까운 존재지 한 명 한 명이 내가 더 잘 살 거야, 나만 잘 살 거야, 이 인공지능 가지고 나만 잘 먹고 잘 살아야지, 이걸로 우리가 인공지능을 이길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. 인간은 연결로 승부하는 존재고 우리는 생각보다 훨씬 많이 연결되어 있는 존재다. 이게 인간의 장점이고, 그래서 인공지능의 미래에서 우리는 사회성, 다른 사람과 협업할 수 있는 능력, 누군가 사람과 사람이 연결될 수 있는 능력이 더 중요해질 겁니다. 왜냐하면 혼자서는 공부 아무리 열심히 해봐도 인공지능이 하는 걸 따라갈 수가 없어요. 그렇지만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을 때 만들어낼 수 있는 거는 상상을 초월하고 인간은 늘 그렇게 진화해오는 존재였다. 그래서 어떤 미래가 올지는 알 수가 없지만 저는 어, 더 좋은 유토피아 미래가 오려면 더 많은 사람들이 연결될 수 있는, 인공지능을 통해서 로봇을 통해서 많이 연결될 수 있는 미래고, 그게 아니라 각자가 자기 골방에서 비대해진 에고와 함께 인공지능과만 이렇게 고립되고 단절되는 세상이 오게 되면 그건 끔찍한 디스토피아가 될 수도 있다. 이 이야기를 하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. 그렇지만 어떤